자, 오늘은 셀프로 디스크를 견인할 수 있는 운동이 있는데 예, 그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이 디스크 때문에 힘든 분들 많으신데요. 예, 급성으로 아프거나 또 만성으로 아프시거나 이 운동을 조심스럽게 한번 예, 천천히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디스크가 나빠지는 그 메커니즘을 잠깐 설명을 드리면, 자, 우리의 디스크는 이렇게 C자가 돼서요, 앞쪽이 넓고 뒤쪽이 좁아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자, 그런데 어떠한 이유에서든지 디스크가 이렇게 역방향으로 가면서요, 앞쪽은 좁아지고 뒤쪽이 오히려 넓게 돼요. 그러면서 이 디스크가 이제 컴프레션이라는 데 이렇게 눌리게 되거든요. 쉽게 말씀드리면 이렇게 짜부러지게 되는데요. 이게 짜부러들면서 예, 요 신경에 압박을 주기 때문에 신경이 눌리면 그때부터는 통증이 심해지시는 거죠. 그래서 일단 이 우리가 이 조인트를 separate 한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디스크랑 이 조인트를 오픈해 가지고요, 예, 위아래로 이렇게 잡아 떼서, 어, 이것을 이제 traction, 견인이라고 하는데, 위아래로 잡아 빼서 반대 방향으로 넓히는, 예, 그런 견인을 하면 되겠습니다. 예, 자세히 좀 다시 설명드리면요, 이렇게 디스크가 짜부러들어서 예, 압력에 의해서 눌려 있는 것을 이렇게 쭉 위아래로, 예, 쭉 위아래로 잡아 빼서 이 간격을 넓히면 훨씬 더 좋겠죠. 자, 운동은요, 준비물이 하나 필요합니다. 이런 폼롤러 좀 작은 거 하나 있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일반 의자인데 이렇게 손잡이가 있는 예, 의자를 준비하시면 되고, 요 손잡이가 없는 경우는 제가 좀 이따가 어떻게 하는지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폼롤러를요, 이렇게 허리 뒤쪽에다가 딱 대셔야 되고요. 요 폼롤러 대는 그 높이는요, 제가 이렇게 앉아서 팔꿈치를 이렇게 팔을 구부렸을 때 요 팔꿈치 예, 밑에 요 라인하고 만나면 됩니다. 자, 그리고 저는 요 손잡이를 이렇게 잡고요. 자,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는데 엉덩이를 앞에 앉지 마시고 최대한 뒤로, 최대한 뒤로 바짝 앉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허리는 꼿꼿이 하시고, 자, 제가 두 손을 여기 잡고요. 자, 저는 두 손을 밑으로 예, 내리려고 힘을 주고요. 반면에 살짝 상체는 드는 거예요. 근데 이때 엉덩이가 바닥에서 완전 어, 떨어지는 게 아니라 아주 작게, 아주 작게만 살짝 떨어지는 정도, 예, 이 정도. 그래서 올라갔다가 내려가고, 예, 천천히 이렇게 예, 견인을 한다 생각하시고 하시면 되고요. 자, 이것을 옆에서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도 이렇게 허리를 꼿꼿이 펴야 되는 이유가요, 이렇게 C자가 돼야 되기 때문에 엉덩이가 앞으로 간다거나 이렇게 숙이시면 이렇게 역방향으로 되거든요. 예, 그래서 안 좋으시니까요. 자, 폼롤러를 이렇게 대시고 똑같습니다. 두 손 잡고요. 엉덩이는 최대한 뒤로, 예, 뒤로 바짝 가게 하시고 허리를 약간 핀 상태에서 천천히 손을 밑으로 내리면서 상체는 예, 엉덩이가 바닥에 약간 뜰 정도로만 예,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만약에 팔걸이가 없는 의자가 있으시면요, 예, 이렇게 똑같이 앉으시고요. 예, 폼롤러를 아까랑 똑같이 뒤에다 대시고요. 자, 이런 의자를 양쪽에 이렇게 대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는 팔꿈치를 이렇게 딱 대고요, 의자에다가. 자, 그리고 팔꿈치를 이제 밑으로 내리려고 하고요. 저는 상체를 살짝만 대는 거죠. 이렇게. 자, 이렇게 하시면 아까랑 똑같은 효과를 보실 수 있으니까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